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더 개념 블랙라벨 인수분해 단원 실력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칠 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진 다항식을 인수분해하세요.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 더하기 삼, a 더하기 b, b 더하기 c, c 더하기 a. 이걸 다 전개해서 인수분해하기에는 식이 조금 복잡한 것 같아요. 그래서 치환을 이용해서 식을 조금이라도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a 더하기 b를 large x로 치환할 거예요. 먼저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a 더하기 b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 a 더하기 b로 바꿀 수 있죠. 그래서 a 더하기 b가 x로 치환이 됩니다. 그럼 앞에 있는 이 두 개 항이 어떤 식으로 바뀌냐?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 x가 될 거예요. 식 이어서 쓸게요. 플러스 c 세제곱 더하기 삼 x죠. 얘 a 더하기 b니까 b 플러스 c, c 플러스 a. 마저 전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 x 더하기 c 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에 bc 플러스 ab 플러스 c제곱 플러스 에이씨가 될 거예요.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 엑스 더하기 c세제곱 더하기 삼 비씨엑스 더하기 삼 에이비엑스 더하기 삼 씨제곱 x 더하기 삼 에이씨엑스가 되면서 사라지는 항이 있네요. 그리고 지금 a 더하기 b를 치환하기로 했으니까 가능하면 a 더하기 b가 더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이 두 개 항이 삼 엑스 씨로 묶여요. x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 더하기 삼 씨엑스로 묶으면 a 플러스 b 더하기 삼 씨제곱 x. 그럼 얘가 다시 x로 바뀌죠? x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 더하기 삼 씨엑스 제곱 더하기 삼 씨제곱 x. 어? 얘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요. 뭐죠? x 플러스 c의 세제곱입니다. 인수분해 끝났으니까 돌려 넣을게요. x 대신에 a 플러스 b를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전체 세제곱.
다음 십팔 번 문제입니다. 계수가 실수인 다항식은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져요. 엑스 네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비엑스 마이너스 일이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져요 란 얘기는요. 일을 넣었을 때 영이 됩니다 란 얘기죠. 일 더하기 a 더하기 b 마이너스 일이 영이야. 따라서 a 더하기 b가 제로이므로 b는 마이너스 a다 라는 일 번식을 얻을 수 있어요. 이 일 번식을요, 처음 주어준 이 식에 대입을 좀 할게요. 그럼 x 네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될 거예요. 일 말고 또 다른 인수는 뭐가 없을까 하고 생각하면서 인수 정리를 쓰기 위해서 x에 제가 마이너스 일을 한번 넣어볼게요. 그럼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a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되겠죠. 아, 주어진 다항식이 엑스 마이너스 일뿐만 아니라 x 플러스 일도 이렇게 인수로 갖는구나. 사 차인데 인수 두 개 찾았죠? 조립제법 한번 써보겠습니다. 일, a, 이 차 없고요. 일 차 b 대신에 마이너스 a 넣고 마이너스 일 갈게요. 먼저 일로 일, 일, a 더하기 일, a 더하기 일, a 더하기 일, a 더하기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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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다음은 마이너스 일로 조립제법을 해볼게요. 마이너스 일, 일, 마 일, a, 마이너스 a, 일, 마이너스 일, 빵. 이제 인수분해 끝났네요. 엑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로 나누면 몫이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플러스 일이 됩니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계수가 정수인 네 일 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된다고 했어요. 네 개의 일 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되려면 이 뒤에 있는 이 차가 한 번 더 x 플러스 p, x 플러스 q의 형태로 쪼개져야 된다는 얘기고, 결국 얘랑 얘가 같은 식이니까 아래에 있는 애를 전개했을 때 위에 있는 친구가 나와야죠. 그럼 p 플러스 q가 a가 될 거고 p 곱하기 q가 일이요. 근데 문제에서 계수가 정수야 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주어진 p하고 q가 정수였을 거예요. 그리고 곱해서 일이 되는 정수가 뭐가 있냐면 일, 일, 마일, 마일이 있죠. 일, 일, 마일, 마일. 그럼 일, 일일 때는 a가 일 더하기 일, 이가 될 거고요. 마일, 마일일 때는 마일 더하기 마일, 마이너스 이가 될 겁니다. 근데 양수 a야 라고 했으니까 a는 이겠죠.
근데 a가 궁금한 게 아니고 에프에이를 구하래요. 우리 지금 에프엑스 완성했어요. 어딨죠? 에프엑스 완성한 거? 얘가 바로 에프엑스죠. 근데 그 자리에다가 a 대신 이를 넣고요. 그 에프엑스에 다시 한번 이를 넣어서 내가 원하는 건 에프이가 얼마냐? 얘는 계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십구 번 문제입니다. 서로 다른 두 소수 에이비에 대해서 삼천구백육십일이 십오의 세제곱 더하기 삼 곱하기 십오 제곱 마이너스 오 곱하기 십오 마이너스 십사, 얘가 a 곱하기 b의 형태로 쪼개진대요. 무슨 말이에요? 얘를 a와 b의 곱의 형태, 즉 인수분해하세요 라는 얘기입니다. 치환하겠습니다. 십오를 a로, a 세제곱 더하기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오 에이 마이너스 십사가 되겠죠. 뭘 넣으면 영이 될까요? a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한번 넣어볼까요? 마이너스 팔 더하기 십이 플러스 십 마이너스 십사가 되면서 플러스 이십이 마이너스 이십이는 제로. 조립제법 쓸게요. 일, 삼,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십사, 얘를 마이너스 이로 일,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칠, 십사, 영. 즉 이 친구가요, a 플러스 이, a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칠로 인수분해가 돼요. 뒤에 있는 이 차식은 더 이상 인수분해가 되지 않고요. 그럼 a 더하기 이나 a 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칠 중에 하나가 small a, 하나가 small b가 된다는 얘긴데 a 자리에 십오를 돌려 넣어보겠습니다. 그럼 얘는 십칠 곱하기 십오의 제곱이 이백이십오, 거기에 십오를 더하면 이백사십에서 칠을 빼세요. 이백삼십삼입니다. 하나가 A, 하나가 B가 될 거예요. 내가 원하는 답은 십칠 더하기 이백삼십삼, 이백오십이 됩니다. 이십 번 문제입니다. x제곱의 계수가 일인 두 이 차 다항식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킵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주어진 등식이 성립한다. 무슨 뜻이에요? x에 대한 항등식. 그럼 내가 x에 아무거나 넣어도 되는데 정말 아무거나 넣지 마시고요. 에프엑스 또는 지엑스 중에 한 놈이 사라질 수 있는 x값이 좋을 것 같아요. 좌변을 죽이려면 x에 마이너스 삼을 넣어야겠죠? x에 마이너스 삼을 넣으시면 좌변이 빵 곱하기 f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칠 곱하기 g 마이너스 삼이 되면서 얘가 영이에요. 좌변이 영이기 때문에 따라서 g 마이너스 삼이 영이 됩니다.
두 번째, 우변에 있는 지엑스를 죽이려면 x 대신 사를 넣어야 할 것 같아요. 사를 넣으면 칠 곱하기 에프 사는 영 곱하기 지 사. 우변 영이죠 지금. 따라서 에프 사가 영입니다. 그럼 지 마이너스 삼이 영이라는 게 뭘 뜻하는 거예요? 지 마이너스 삼이 영이라는 건 지엑스가 x 플러스 삼을 인수로 갖는다는 얘기예요. 에프 사가 영이라는 게 뭐죠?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사를 인수로 갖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곱하래요. 그럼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를 해보시면 에프엑스, 엑스 마이너스 사랑 어떤 인수, 지엑스, x 플러스 삼이랑 또 다른 인수 이렇게 생긴 거죠. 그런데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어떤 식인지 완벽하게 주어져 있기 때문에 저 주어진 식을 엑스 마이너스 사랑 x 플러스 삼으로 조립제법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 마이너스 십일, 이십삼, 구십오, 마이너스 삼백. 먼저 마이너스 삼으로 가볼게요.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십사, 사, 삼, 십이, 사십이, 육십오, 마이너스 백구십오, 마이너스 백, 삼백, 빵. 한 번 더 사로 일, 사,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사십, 이십오, 백, 빵. 이렇게 똑 떨어져요. 어? 그럼 얘는 결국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사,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이십오란 얘긴데 얘가 완전 제곱식이야. x 마이너스 오의 완전 제곱. 얘랑 얘랑 곱해서 x 마이너스 오의 완전 제곱인데 어차피 완전 제곱이라는 건 x 마이너스 오가 두 번 곱해진 거니까 얘가 하나 가져가고 얘가 하나 가져가면 되겠죠. 이제 여러분은 지엑스랑 에프엑스가 어떤 식인지 완벽하게 알고 있어요. 그럼 삼과 사를 대입해서 직접 에프 삼 마이너스 지 사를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삼각형 에이비씨의 세 변의 길이 에이비씨에 대해서 주어진 등식이 모두 성립한다. 첫 번째 등식부터 인수분해 해볼게요. 공통인수가 보이도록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 한번 묶어볼까요? 앞에 두 개를 A로 묶어주시면 A제곱 빼기 B제곱, 뒤에 두 개를 C로 묶으면서 A제곱 빼기 B제곱은 제로. 공통인수 나왔죠? A제곱 빼기 B제곱, A 더하기 C가 제로야. 마저 인수분해하면 A 더하기 B, A 빼기 B, A 더하기 C가 제로입니다. 근데 문제에서 A, B, C가 세 변의 길이야 라고 했기 때문에 A 더하기 B는 영이 될 수 없고요. A 더하기 C도 영이 될 수 없어요. 따라서 A는 B인 이등변 삼각형이 나와요. 두 번째, 이 등식은 C가 가장 차수가 낮기 때문에 C로 내림차순 정리해서 한번 볼게요. 마이너스 C제곱에 A 더하기 B. 자, A 더하기 B가 보일 수 있도록 묶어야 돼요. 요렇게 두 개 묶을까요? 얘네 두 개 인수분해 해버릴게요. A 더하기 B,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 가운데 두 개 에이비로 묶읍시다. 에이비에 A 더하기 B는 영. 공통인수 나왔죠? A 더하기 B예요. 그럼 맨 앞에서 마이너스 C제곱, 가운데에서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 마지막에 에이비가 남아요. 어, 둘이 소거되고요. 아까 얘기했어요. small a, small b, small c는 세 변의 길이라서 A 더하기 B가 제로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럼 얘가 영이란 얘기네요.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C제곱이다. 빗변이 C인 직각삼각형 나오죠. 근데 문제에서 두 조건을 모두 만족해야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둘 다 만족하는 삼각형이라 함은 빗변이 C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빗변이 C이고 A와 B의 길이가 이렇게 같아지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인 거죠. 근데 문제에서 C가 사 루트 이래요. 우리 삼 학년 이 학기 과정에서 배웠습니다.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삼각비 일 대 일 대 루트 이, 예, 사, 사가 되겠죠. 따라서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사, 팔이 됩니다. 마지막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여덟 개의 정삼각형으로 이루어진 정팔면체가 있습니다. 여섯 개의 꼭지점에는 자연수를 적고 여덟 개의 정삼각형의 면에는 각각의 삼각형의 꼭지점에 적혀있는 세수들의 곱을 적기로 했습니다. 우선 어떤 수들이 적혀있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꼭지점마다 미지수로 수를 놓아주도록 할게요. A, B, C, D, E, F요. 각 면에 수들의 곱을 적어볼게요. 좌측 상단에 있는 곳에는 A, B, C가 적힐 거예요. A, B, C가. 뒷면에는요, A, B, E가.
우측 상단에는 에이디이가, 앞면에는 에이씨디가 적히겠죠. 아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좌측 하단부에는요, 비씨에프가 적힐 거고요. 뒷면에는 비이에프가, 옆면에는 디이에프가, 마지막으로 앞면에는요, 씨디에프가 적히게 될 거예요. 그런데 문제에서 여덟 개의 면에 적힌 수들의 합이 백오야 라고 했으니까 각 면의 수들을 더할 건데요. 위쪽에 있는 네 개의 면을 보세요. 공통인수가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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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예요. 네 개의 면을 A로 묶어줍시다. A, 비씨 더하기 씨디 더하기 디이 더하기 비이. 아래쪽 면은요, 공통인수가 F인 것 같아요. F로 묶어주시면 F, 비씨 더하기 씨디 더하기 디이 더하기 비이. 어머, 비씨 더하기 씨디 더하기 디이 더하기 비이가 다시 공통인수로 묶이네요. 앞에서 A가 남고 뒤에서 F가 남아요. 인수분해가 끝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끝나지 않았습니다. 앞쪽 괄호를 볼게요. 앞에 두 개 C로 묶이고 뒤에 두 개 E로 묶여요. 묶어주면 C, B 플러스 D 더하기 E, B 플러스 D. 공통인수가 생겼네요. 마저 묶어줄게요. B 플러스 D를 묶어주면 C 플러스 E, A 플러스 F. 얘가 뭐다? 백오다. 그럼 B 플러스 D랑 C 플러스 E랑 A 플러스 F를 곱해서 백오가 돼야 되는데 꼭지점에는 자연수가 적혀있기 때문에 얘네가 다 자연수예요. 자연수. 자연수를 곱해서 백오가 됐다. 백오의 소인수란 얘기죠. 소인수분해 오, 이십일, 삼, 칠. 근데 누가 오고 누가 삼이고 누가 칠인지 알 수는 없어요. 근데 걔를 몰라도 되는 게 문제에서 여러분한테 여섯 개 꼭지점에 적혀있는 수들의 합을 구해봐 라고 했으니까 얘네들의 합이 필요한 거죠. 즉 오와 삼과 칠의 합, 정답은 십오가 됩니다.